아,
자영작 되게 유명해가지고 식당이 별로 없었는데 그때 생겨가지고 한국인들이 꽤 많이 갔어요.
어. 어. 아니, 그러면 혹시 저희 그 또간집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아세요?
네.
있는데.
같이 사는 친구가 엄청 맛있어요.
야, 이렇게 우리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거야. 그러면 혹시 그냥 인터뷰할 시간이 있으니까 또간집이 키르키스탄에 간다. 어느 식당에 가야 됩니까?
나밧이라는 식당이 있어요.
나밧.
말고기가 되게 유명하고 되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플로브라고 음식이 있는데 그거랑 손가락으로 먹으면 밥이라고 해서 시바르마라고 해서
어. 아. 시바르마.
음, 여기 가게 이름은 NAVAT. 떠나기 전에 이슬이랑 먹으려고. <laughs> 이슬이 좋아하는 거 이런 거였잖아.
이백 이걸로.
어허. 맛있는 메뉴가 즐비하구만. 와우.
어, 이거
와우. 어마어마하네.
응, 수영도.
어, 아침에 뭐 먹었으니까.
엄청
<laughs> 여러분, 제가 망고 레모네이드 시켰는데 이게 스몰이고 라지가 <laughs> 이거네요. 여기는 스몰 라지가 조금 우리나라랑 <laughs> 다른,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laughs> 어, 이게 꾸르닥이라고 하네요, 메뉴가. 어, 여기 치킨보다 감자가 너무 맛있다는 후기들이 많았어요. 꾸르닥. 자, 메뉴를 세 개 시켰는데 이 꾸르닥에서는 향신료 냄새가 좀 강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손을 잘 못 대고 있고요. 그러나 이 라그만, 이 볶음면, 요거는 너무 맛있어요. 지금 라그만 위주로 먹을 것 같아요. 만두는 튀김 만두. 이슬이가 시킨 메뉴는 오늘도 실패. 꾸르닥. <laughs>
난 항상 실패.
그러나 라그만은 맛있다, 그지? 탱글탱글하니. 튀김만. 저 앞에 이슬이 뒤에 서빙하시는 분이 한국말을 잘 하시더라고요. 음. 친누나가 그 결혼을 해서 한국에 지금 살고 계시대요. 그래서 저희 쪽에 와서 메뉴 추천도 잘 해주시고 너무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